이곳은 소담초등학교 도서관입니다. 방학 기간이지만 도서관을 찾은 학생들이 꽤 많은데요. 도서 대출과 반납 업무를 담당하는 사서보조원들은 세종시 교육청의 중증장애인 채용으로 일자리를 찾고 이렇게 학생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처음엔 제가 이 청구기호 보는 거를 어려워했는데 집 옆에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도 만나고 직접 일하니까 보람도 느끼고 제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.
자부심을 갖고 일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은데요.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2020년부터 중증장애인에 적합한 교육 분야 직종으로 사서보조원을 발굴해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. 학교 현장에서도 반응이 좋다고 하는데요. 그 목소리도 들어볼까요?
처음에는 제가 도와드려야 될 분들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아니고 도와드릴 분들이 아니라 제가 오히려 도움을 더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사서 보조원 선생님들이 책 대출 반납 업무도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 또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도 정말 잘해주시기 때문에 저희 도서관에서는 선생님의 인기가 되게 높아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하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
선생님들이 친절하시고요. 그리고 또 책이 연체되면 선생님들이 바로 풀어주시고요. 갖고 오면. 그리고 우리 돌봄 교실 바로 앞에 있어서 좋아요.
세종시 교육청은 학교 교육 활동을 보조하는 중증장애인 인력을 더 늘려나갈 방침인데요. 기존의 사서에서 청소 보조까지 채용 분야도 확대할 예정입니다. 또한 전국 시도교육청으로는 처음으로 중증장애인 예술단도 신설해 운영할 계획인데요. 이런 노력들이 교육 현장에 뿌리를 잘 내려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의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.